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듀플리칸트가 호흡을 할 수 있는 기체를 만들어주는 시설물 다섯 가지입니다. 산소 확산기, 승화 스테이션, 전해조, 녹탈산기, 그 다음에 조류 배양기. 자, 일단 필요한 자원을 채굴을 해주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요 네 개의 시설물은 바로 동작을 하죠. 기체를 만들어내는데 조류 배양기는 물까지 줘야 돼요. 주지 않으면 산소를 생산해내지는 않습니다. 자, 근데 물속에서 이 시설물들을 돌리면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로는 어, 침수 판정이 나면서 시설물이 멈추죠. 요렇게. 근데 조류 배양기는 물속에 잠기면 동작을 합니다. 침수 판정이 일어나지 않아요. 요 꿀렁꿀렁거리는 한 틱에 어, 시설물의 설명에 나와 있는 대로 산소 사십 그램을 정확하게 만들어내더라고요. 일단 어떤 뉴비분의 방송을 보다가 물속에다가 조류 배양기를 만드시는 걸 보고 어, 침수 판정 나서 안 돌 텐데? 라고 생각했는데 돌아가더라고요. 그걸 보고 신기해서 좀 돌려봤는데, 자, 양옆에 똑같은 걸 두 개 만들어서 좀 돌려놓은 겁니다. 요 액체 양을 보면 십삼 톤, 그 다음에 자, 이쪽을 보면 십이 점 칠 톤, 약간 줄었어요. 삭제가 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거는 제 추측입니다만 어, 배송해주지 않은, 조류 배양기에 배송해주지 않은 물을 배양기가 물을 흡수해서 동작하는 건 아닐까? 라는 생각을 잠깐 해보긴 했어요. 어쨌든 오늘 영상의 목적은 조류 배양기는 물속에 집어넣어서 돌려도 침수되지 않고 동작한다 입니다. 이상입니다.